안녕하세요. 판소리 사랑 TV입니다. 저의 목소리는 네이버 클로바 더빙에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무료 프로그램인데 출처를 밝혀달라고 하네요. 저의 이름은 다인이랍니다. 사설을 읽어주시는 언니는 수진이라고 하네요. 심봉사 역할로 출연하시는 점잖으신 분은 민상이랍니다. 오늘은 곽씨 부인 장례 치르는 부분을 공부할 거랍니다. 우리나라 전통 장례 절차가 등장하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건데요. 곽씨 부인의 죽음을 슬퍼하고 좋은 곳으로 가라고 기원하는 것이니 어느 정도는 이해하실 거라 생각되네요.
안일이 동네 사람들이 모여들어 고분지통 진정어오.
고분지통은 물동이를 두드리는 슬픔이라는 뜻으로 아내가 죽은 슬픔을 이르는 말이라고 하네요. 장례식장에 가서 남편에게
고분지통에 얼마나 당혹하십니까?
라고 위로한다고 하네요. 고분지통의 유래는 혜자가 장자의 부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조문을 갔는데 장자는 동이를 두드리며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고 하네요. 이유를 묻자 장자는 아내가 죽은 것이 사실은 천지 사이에 편히 쉬게 된 것이니 울지 않고 동이를 두드린다고 대답하였다라고 했다네요. 고분 지통할 일이 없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슬픔을 이겨내며 통을 두드리는 마음이 안타깝네요.
여러분들이 오셨소? 왔다. 우리 마누라가 날 버리고 세상을 떠났소 그리여.
허허, 거참 가긍한 일이여.
동네 사람들이 의논 키를.
현철어신 곽씨 부인이 어느 사이에 죽었으니 우리 감장이나 해줌이 어떻겠소?
감장은 장사 지내는 일을 끝냄을 의미한다네요. 동네 사람들이 곽씨 부인 장례식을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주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공론이 일구 여출이건을 의금광각 정의하여.
일구여출은 한 입에서 나오는 것처럼 여러 사람의 말이 같음을 이르는 말이라고 하네요. 동네 사람들이 감장해주는 것에 모두 동의했다는 말이겠지요. 의금은 옷과 이부자리를 아울러 이르는 말이고, 광곽은 시체를 넘는 속널과 건널을 아울러 이르는 말이라고 하네요. 곽씨 부인의 옷을 단정하게 입히고 관을 잘 짜서 곽씨 부인을 모셨네요.
소방산 댓돌 위에 결관하여 내어놓고 지상렬을 곱게 꾸며.
소방상은 좁은 곳이나 험한 길에 쓰던 작은 상여를 말하며 높은 벼슬아치의 장사에 썼다고 하네요. 소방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장방형의 나무틀을 만들어 네 모퉁이에 철판을 대고 못질을 하여 단단하게 고정한다고 하네요.
이 나무틀이 대틀인 듯하며 댓돌은 대틀이 전승되면서 바뀐 듯하네요. 결과는 결과인 듯하며 묵고 쌈을 의미하며 상례에서 관을 싼 위에 밧줄이나 베로 동여 매는 것을 말하네요.
명정공포 삼선등물을 좌우로 갈라 세우고 거리제를 지낼 적이.
명전은 명정인 듯하며 장사 때 죽은 사람의 신분을 밝히기 위해 비단이나 종이에 품계, 관직, 본관 성씨 등을 기재한 깃발을 말하네요. 공포는 발인할 때 상여 앞에 들고 가는 깃발로 글을 쓰지 않은 기다란 대나무에 삼베를 매단 것이라고 하네요. 발인은 장례를 지내러 가기 위하여 상여 따위가 집에서 떠남을 말하는데요. 이때 여러 가지 깃발들을 사람들이 들고 상여와 함께 걸어간답니다. 곽씨 부인이 상여를 타고 묘지로 이동하고 있네요. 삼선은 삽선인 듯하며 발인할 때에 영구의 앞뒤에 세우고 가는 널빤지에 그림을 그려 넣은 것이라네요. 등물은 같은 종류의 물건을 말하며 삽선과 더불어 은삽이나 불삽 등의 같은 널빤지에 그림을 그려 넣은 것인데 그림만 다른 것들을 말하는 듯하네요. 거리제는 상여가 나갈 때 거리에서 친척이나 친지가 지내는 제사를 말하네요. 곽씨 부인의 상여가 동네를 지나가며 동네 사람들이 온갖 깃발을 들고 거리제를 지내며 이동하고 있네요. 발인제는 영구가 상가 또는 장례식장을 떠나기 직전에 고인과의 마지막 작별을 하는 의식으로 상가의 집 근처 넓은 터에서 한다고 하네요. 명정을 세우고 명정을 앞에 놓고 촛대나 향로를 갖추어 상주가 분향하고 술잔을 올리고 견전축을 읽은 다음에 곡하며 모두 절한다고 하네요. 조객 분향 때는 상주는 경건한 자세로 고개 숙여 곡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
영희기가 왕주규특, 재진견내 연결종천, 관음보살.
명의기가 왕즈규택, 대진견예 연결통천은
혼령은 이미 수레에 모셨사오니 이제 영원히 계실 묘지로 가십니다. 떠나시는 예를 올리오니 이제 영원히 가십니다.
라는 뜻이라고 하네요. 후렴인 관음보살은 망자가 극락왕생하기를 바란다는 축원의 뜻을 담고 있다고 하네요.
요량은 땡그랑 땡그랑 땡그랑.
요량은 요령인 듯하며 노새로 만든 종 모양의 큰 방울이라고 하네요.
어허 넘차 너화넘 허넘 어허 넘차 어이가리 넘차 너화넘.
상여 나갈 때 상여꾼이 부르는 후렴구이며 소리로 보아 고개를 넘어가는 듯하네요. 어이가리는 가족을 두고 홀로 북망산천으로 떠나는 안타까움을 표현한 듯하네요.
현철허신 곽씨 부인. 행실도 얌전하고 재질이 특수터니마는 어느새 죽었네 그리여.
곽씨 부인이 현철하고 어질고 사리에 밝으며 재주도 뛰어났었다고 말하고 있네요.
허너, 어허 넘차, 어이가리 넘차, 너화넘.
다시 상여소리의 후렴구입니다.
북망산천 머다더니 건너 앞산이 북망이로구나.
북망산은 무덤이 많은 곳이나 사람이 죽어서 묻히는 곳을 이르는 말이라고 하네요. 동네 앞산에 곽씨 부인의 묘를 만들었네요.
허너, 어허 넘차, 어이가리 넘차, 너화넘. 여보소 상두꾼 말을 듣소. 너도 죽으면 이 길이여. 나도 죽어서 이 길이라. 인간 세상을 떠나는 것은 우리가 모두 다 일반이로구나. 허너, 어허 넘차, 어이가리 넘차, 너화넘.
상두꾼은 상여꾼을 의미하며 상여를 매는 사람을 말한다네요. 일반은 한 모양이나 마찬가지의 상태를 말하며 누구나 죽음을 맞이한다는 의미 같네요.
땡그랑, 땡그랑, 땡그랑 땡그랑, 땡그랑, 허 넘차, 너화넘. 남문을 열고 바루를 치니 계명산천이 해맑아 온다. 허너, 어허 넘차, 어이가리 넘차, 너화넘.
바루는 파루인 듯하며 조선시대에 서울에서 통행금지를 해제하기 위하여 종각의 종을 33번 치던 일을 말하네요. 파루에 종이 울리면 아침에 사대문이 열리고 백성들의 성내 통행이 시작되었다고 하네요. 계명산천은 닭이 울어 날이 밝아올 무렵을 말하네요. 곽씨 부인의 장례가 아침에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네요.
그때여 심봉사는 굴관 제복 정희하고 상두 뒤채 검쳐잡고 아이고 아이고 울고 가며 상두 뒤채에다 목도 달려보고 손뼉치고 허 웃어도 보고 아이고 여보 마누라. 상여는 그대로 나가면서 어허 넘차 너와 넘.
굴관은 굴건이라고도 하며 상주가 상복을 입을 때에 두건 위에 덧쓰는 건을 말한답니다. 제복은 상례에 입는 예복을 말하네요. 상두는 상여를 속되게 이르는 말이고 뒤채는 가마나 상여 따위에 달린 채의 뒷부분을 말하네요. 검쳐잡다는 모서리를 중심으로 하여 좌우 쪽에 걸쳐서 접거나 휘어 붙여서 잡는 것을 말한다네요. 목도 달려보다는 슬퍼서 고개를 숙이다가 상여의 뒤채에 목에 걸려있게 되는 것을 말하는 듯하네요.
아이고 여보 마누라. 나하고 가세 나하고 가세 눈먼 가장 갓난 자식. 불구인정을 버리시고 연결종천 헌에 그리어 산 첩첩 노망망에 다리 아퍼 어이가며 일침침 월명명에 어느 곳에 가서 쉬어갈고.
곽씨 부인이 심봉사와 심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정없이 죽어서 영원히 이별하네요. 야속하네요. 산은 첩첩 여러 겹으로 겹쳐있고 노망망은 길이 넓고 멀다는 뜻이네요. 일침침은 날이 빛이 약하여 어두컴컴함을 말하며 멀명명은 달이 저물었다는 의미네요. 해가 어두워지고 날 저물어 길이 어둡다 정도로 해석하면 될 듯하네요.
부창부수 우리 정곡 날과 둘이 함께 가세. 아이고 마누라. 무정하고 야속허네. 어어 넘차. 너와 넘.
부창부수는 남편이 주장하고 아내가 이에 잘 따른다는 의미로 부부 사이의 도리를 말하네요. 정곡은 간곡한 정을 말하네요. 우리는 다정한 부부였으니 함께 저승으로 가자고 말하고 있네요.
도화동 남녀노소 호상으로 따라가며 심봉사를 만류한다.
호상은 초상 치르는 데에 관한 온갖 일을 책임지고 맡아 보살핌을 의미하거나 장례에 참석하여 상여 뒤를 따라가는 사람을 의미하네요.
앞에 상두꾼이 선소리 헌다. 먼 산 호랑이 술주정하고 물가 가재는 사두 걸음친다. 어어 넘차. 너와 넘. 허 너. 어어어 넘차. 어이가리 넘차. 너와 넘.
호랑이도 슬퍼서 술 한잔 하셨는지 술주정을 하시고 물가 가재는 사두걸음 친다라고 하는데 가재걸음이 매우 더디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라고 하니 곽씨 부인을 보내기 싫은 마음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듯 하네요. 사두걸음의 의미는 찾지 못하였으니 아시는 분들 댓글 부탁드려요. 상여소리 부분은 슬프고 애틋하기는 하지만 사람이 죽었을 때 부르는 노래이니 아무 곳에서나 부르기에는 어려운 듯 하네요. 유튜브 영상을 보면 성우향 선생님 영전에서 제자들이 상여소리를 부르시면서 추모를 하는데요. 김수현 명창님께서 정말 슬프게 소리하시네요. 곽씨 부인은 이제 떠나가셨고 우리 불쌍한 심청이는 어떻게 살아갈까요? 슬프지만 심청이가 훌륭하게 자라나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
용이기가 왕증유태 대진결례 영결종처 관음 보살.
유량은 땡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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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차노하는 허너 허넘차 어이가리 넘차노하 놈 현철으신 곽씨부인 행실도 얌전호 예지비 특수정원이 만원 어느새 죽었네 그리요. 허너 허넘차 어이가리 넘차노하 놈 북망산천 머다더니 원답산이 북망이로구나. 허너 허넘차 어이가리 넘차노하 놈 여보소 상도꾼 말을 듣소. 너도 죽으면 이 길이요. 나도 죽어서 이 길이라. 인간 세상을 떠나는 것은 우리가 모두 다 일반이로구나. 허너 허넘차 어이가리 넘차노하 놈 땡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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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차노하는 나문을 열고 하루를 치니 계명산천에 밝아온다. 허너 허넘차 어이가리 넘차노와 놈. 그때의 심봉사는 굴관제복 종이하고 상두리채 검쳐잡고 아이고 아이고 울고 가며 상두리채에다 목도 달려보고 손뼉치고 허하 웃어도 보고 아이고 여보 마누라. 상녀는 그대로 나가면서 넘차노와 놈. 아이고 여보 마누라 나고 가세 나고 가세 눈만 바짝 갓난 자식 울고 인정을 버리시고 연결종찬 원에 그리여 산첩참 노망망어 다리 아포 어이가며 일침침 월명명의 어느 곳에 가서 쉬어갈고 북창부 소리 정고 알과 둘이 함께 가세. 아이고 마누라 무정하고 야속하네. 넘차노와 놈. 도화동 남녀노소 호상으로 따라가며 심봉사를 만류한다. 앞에 상두꾼이 선소리한다. 무산호 호랑이 술주정하고 물가 가지는 사두걸음 진다오. 넘찬노와노 허너 넘차 어이가리 넘차노 화놈.